우리 아가 아픈데도 괜찮아? 응? 얼굴은 좋아 보이는데 몸은 아파서, 그치? 어이구, 어이구, 그니까. 어이구, 아파. 열이 많이 났어? 지금은 좀 어때? 지금은 좀 괜찮아? 괜찮아요? <laughs> 힘내서 이겨낼 수 있겠어요? 네, 으깅, 화이팅! 우리 서비 화이팅! 네. 아이고, 대답도 잘해요. 우리 서비 잘할 수 있어, 그치? 음, 아파서, 그치? 음, 아픈 거 다 이겨내자.
서비 안녕. <laughs> 응, 서비 안녕? <laughs>
이렇게, 이렇게. 서비야, 여기 봐봐. 이거. 이거 봐볼까? 이거는 토끼야, 토끼. 아, 토끼 좋아. 아이, 좋아. 토끼 진짜 좋아한다, 서비. 토끼.
음. 서비야, 안녕. 우리 이쁜 서비야. 서비야. 또 카메라 봤지? 자, 카메라 숨기고. 서봐! 서봐! 우리 이쁜 서봐! 서봐! 아이고, 너무 웃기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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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쭉쭉쭉. 아. <laughs> 표정이.
표정 왜 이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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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
귀여워.
이뻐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만세 갈 거야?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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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기분 되게 좋은데?
한 번 더? 어?
아니, 아니, 이제 아니야.
<laughs> 어떻게? 한 번 더? 갈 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안 돼, 안 돼.
쭈꾸쭈꾸쭈꾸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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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아니, 안 돼.
어?
좋아, 좋아. 근데 좋은 거야.
한 번 더? 어떻게 할 건데?
아니.
아니, 아니요?
만세 할 거야? 할 거야? 아이고,
할 거래, 할 거래, 할 거래.
오,
만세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래, 할 거래.
찍어, 찍어 할 거야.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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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봐봐. 귀여워. 어때? 좀 괜찮아? 표정이 괜찮은데?
그래, 표정 좋아.
응.
아, 좋아.
괜찮죠? 그래, 키가 높지, 그지? 밥 어떻게?
응.
어, 어, 잘한다. 아, 예뻐라. 아, 예뻐라. 아, 예뻐라. 수영 재밌어요? 아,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얘기해보라 그래. 거기 섭섭한 거 얘기해봐.
얘기해봐. 섭섭하 얘기해서 무슨 일 있었어? 뭐, 왜, 무슨 일 있었는데? 응, 얘기해봐. 어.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됐어? 응? 그래서, 응, 그래서, 그래서 속상했어. 잠을 자, 자가지고 놀고 싶었는데, 음, 그렇게 속상했어?
화내는 거야, 지금.
음, 자고, 자기 싫었는데 재웠어. 그치?
아니에요.
음, 나는 자고 일어났는데, 응, 그치? 아빠 온지도 몰랐는데, 아빠 왔으면 더 놀걸. 응, 그래서, 그치? 음, 어이구, 속상해. 어이구, 속상해. 우리 아가 속상해. 어이구, 속상해. 그랬어? 응, 어, 그랬어. 응, 그랬어. 응, 응, 그랬어. 근데 걱정하지 마. 어, 아빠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어, 속상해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 아기 잘하고 있었어. 잘 자고 있었어.
저기, 저기.
응, 어, 울지 않아도 괜찮아. 응. 그러니까 아빠랑 엄마랑 사이좋게 여기서 놀자. 음, 그럼 돼. 어, 울 필요 없어. 아무것도 걱정할 거 없고. 음, 얼마나 재밌고 신나게 놀 수 있는데, 그치? <laughs> 웃으면서 놀자.
서비 웃어보세요. 이제 괜찮아졌어요.
응.
기분 괜찮아요.
웃으면서 놀자. 웃으면서 신나게. 무슨 일 있었으면 아빠한테 말해도 돼. 알았지? 울면서 얘기하지 말고. <laughs> 알았지? <laughs> 웃으면서 얘기해. 알았지? 서비야, 어, 먹어야 돼, 먹어. 어, 먹어, 먹자. 어이구, 먹자. 어이구, 졸려. 아이고, 졸려. 음, 다 먹고 자자. 어.
어, 어,
응? 응? 응?
오, 들었어, 들었어.
와.
응?
서비 좋아하는 애.
응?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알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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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